안녕하세요. 소잉카페 리더 강사 이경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옷만들기 교육 프로그램을 설명하려 합니다. 옷만들기에는 기본적인 교육 4가지가 있습니다. 디자인, 패턴, 재단, 봉제가 모아져서 옷이 완성됩니다. 옷만들기 교육 후 목적은 첫째, 교육 후 장롱 속에 있는 헌옷을 개인 자유 주제로 다시 리폼하여 새 제품으로 만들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취미생활의 자아 실현에 성취감을 유발시키고 나만의 만족에 취할 수 있는 행복 속의 주인공이 되어야 합니다. 옷만들기 교육에는요, 다음과 같은 서로 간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1. 물질 만능주의에 필요한 업사이클링 리폼 수선시대에 맞추어 빠르고 쉽게 교육과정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2. 작품 만들기 준비 과제물은 패키지로 묶여져서 개인의 시간을 소모하지 않도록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3. 교육 커리큘럼은 어려운 과정을 쉽게 풀어서 교육 중 개인 스스로 낙오되지 않도록 성취감을 최대한 살려 작품성의 만족도를 가질 수 있도록 일목요연하게 세팅되어 있어야 합니다. 4. 교육과정을 아날로그 방식을 떠나 디지털 교육 방법으로 교체되어야 하며 교육 후 본인이 다시 터득할 수 있는 정확한 자료가 남아 있어야 합니다. 5. 초보도 쉽게 도전하여 관심을 유발시키고 취미로 이어질 수 있도록 직업과 전문가의 발전으로 개인의 목적 달성을 성취할 수 있도록 단계별 교육이어야 합니다. 위 요점 주요 교육을 원만하게 진행시키려면 5가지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패턴, 교재, 동영상, 원단, 작품 구성물이 세팅되어야 빠르고 쉽게 즐거운 마음으로 취미로 이어집니다. 개인의 차에 따라 교육 작품 구성물은 매우 어려운 숙제입니다. 이어 교육의 목적이 있다면 신속, 정확, 신뢰의 마음으로 임하고 교육은 교육으로 만족해야 하며 연습용이고 샘플이라는 생각에 사고를 가지고 대응한다면 어느 누구도 중간 낙오자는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이에 교육생이 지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패턴이란 본인 사이즈에 맞도록 직접 부직포에 그려내야 하며 재단 방법을 신중히 교육받아야 하고 그 후 봉제법을 정확히 터득하여 완성되는 과정이 즉 옷만들기 교육과정입니다.
옷만들기 교육 시스템의 1단계부터 3단계까지 수료를 한다면 모든 기법과 기술이 함유되어 있어 리폼과 수선은 함께 교육이 진행되며 이렇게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이수한다면 어떠한 생활복이라도 가족들의 옷은 스스로 리폼 수선은 쉽게 할 수 있으며 직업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저 이경애는 확신합니다. 이리하여 저 이경애는 바느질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앞으로도 더욱 노력하는 소잉카페가 될 것이며 누구나 공유할 수 있는 옷만들기 교육과 자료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이경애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